관찰사가 오늘 밤에 당도한다고 그러더니 연마을에서 하루 묵고 내일 밤에 도착한다고 그런다.
아, 괜히 여기서 날방 까고 있었는데 집에도 못 가고.
그래서 예산 절감은 어떻게 됐느냐?
예, 날이 그 좀 <clears throat> 그렇긴 하지만 끼케 한 열량 정도 절감된 것 같사옵니다.
열량 안 되겠다. 내부 인원을 감축을 해야 되겠다. 내 인정상 참 마음은 아프지만은 조정의 명인이 어쩔 수가 없다. 그러면 이 중에서 누구를?
저기 사또 나으리 <clears throat> 전 이미 그 이방과 형박을 통폐합해서 겸직하고 있사오니 그 열애시켜 주시죠. 전 아시다시피 그 이방 그 녹봉도 반밖에 안 받고 열심히 일하고 있지 않사옵니까?
그러면 중요 보직인 포교 중에서 날릴 수는 없고, 그럼 포졸 중에서 어?
사또, 저기 저 이쪽에 저 비실비실하고 별로 할 일도 없는데 우리 저 서포졸 날리시죠?
저요?
그래, 오포교는 어떻게 생각하나?
저 그게 좀...
포교님, 저 없이 살 수 있어요?
저 사또나리, 저 그래도 서포졸은 정직하고 또 맡은 일에 최선을 다하는 포졸입니다.
그래, 그럼 서포졸은 통과.
어, 따그 오포교 완전히 사람 보는 눈은 완전히 이거 뻐꾸기네. <laughs> 뻐꾸기야.
저기 사또나리, 제 생각으론 말입니다.
응?
아무래도 이 노구의 몸을 이끌고 이 저 포졸질하느라 낑낑거리는 이 오포졸을 그냥 잘라내심이 이게 예.
아, 맞아.
무엇이 어쩌고 어쩌. 야따, 이 양반 이거 권포교 진짜 사람 웃기네. 옛날에 당신 내 저 따까리였잖아. 근데 그렇게 네 가지 없이, 응? 그런 의리 없이 네 가지 없이 그런 소리 하면 돼?
네 가지라니.
싸가지 없다 이거야.
아, 시끄럽다. 곤포교의 말이 일리가 있다. 오포졸,
야,
잠시 내려가서 쉬고 있거라. 내 기회 봐서 다시 불러줄게.
어허, 아 그럼 나도 생각이 있단께.
뭔 생각?
아, 바늘 가는데 실 가는 거 아니오. 그럼 장금이가 내가 가면 장금이도 가잖아. 그러면 장금이 보고 싶어서 우쩔겨.
아무래도 연륜이 있는 포교 출신 오포졸은 필요한 사람 같다. 통과. 그럼 양포졸.
예? 아, 형박나리 저희 아버지 만나셨죠?
저 사또 나으리 그 양포졸은 젊어서 뭐든지 하려는 의욕으로 넘쳐나고 있사옵니다. 꼭 필요하다고 사료되옵니다. <laughs> 예.
그럼 양포졸도 통과. 그럼 내 마음에 결정을 했다. 한 사람 강포졸, 네가 떠나줘야 되겠다. 너는 정말 보면 볼수록 범죄형이 돼갖고 포졸에 맞지가 않아.
아따, 저리기만 해보시오. 나가 이 관을 확 그냥 불사질러 볼란게.
사또나리, 저놈은 무서운 놈이라서 뒤끝 또한 더러울 걸로 사료되옵니다. 저 뒷일을 잘 생각하시는 것이.
정말 힘들구나, 힘들어. 그러면 쟤도 통과. 그럼 뭐 김포졸이네 뭐.
맞아요, 맞아요. 잘 생각하셨어요. 얘가 힘 좀 쓴다고 말이죠. 얘 우쭐대. 아이고 또 밥은 얼마나 많이 처먹는지 말이야. 그리고 이 키도 작고 볼품도 없잖아요. 그냥 날려버리세요, 야 이거. 아이고.
뭐 정 떠나라고 하시면 떠나겠습니다. 근데 병석에 계신 저희 어머님만 생각을 하면은 엄마!
차라리 제가 옷을 벗겠습니다.
그럼 저도 같이 옷을 벗을래요.
야야야야야, 너희들 왜 이러냐? 어? 오포교는 우리 관아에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야. 어? 저 다시 한번 생각을 해봐.
예, 사또나리 열심히 하겠습니다.
저도요.
에이, 안 되겠다. 직무 수행 능력 평점을 내서 제일 점수가 낮은 사람부터 방출을 해야 되겠다. 저 곤포교와 포졸들 다 해당된다.
아니 사또 저는 거요.
넌 몰라서 묻냐? 너 굴비 처먹고 아직도 개기름이 흘러? 평가 대목은 대민 친절 봉사와 성실성이다. 이상 끝!
이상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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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 힘들봐!
아,
힘들봐!
사또 굴비 있는 말이야. 내가 이게 굴비는 무슨 말이야?
야,
어? 잠깐만.
뭐요? 아참. 아이고, 나 날강도 아니라니까. 나 날강도 아니라 솔직히 안 되냐.
이런 좀 머리를.